안녕하세요. 중졸검정고시 이천십팔 년도 이 차 수학문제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구십을 소인수 분해하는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소인수 분해한 결과로 옳은 것은? 자, 소인수 분해라는 것은 숫자 중에 약수가 일과 자기 자신뿐인 숫자들을 말합니다. 일과 자기 자신으로만 이루어진 숫자예요. 음, 그러면 이 같은 경우 일과 자기 자신, 삼도 일과 삼, 일은 삼, 자기 자신, 사는 일과 자기 자신도 있지만 이 곱하기 이도 있죠. 그래서 사는 숫자를 구성할 때 일과 사의 곱으로만 된 게 아니라 이 곱하기 이라는 또 다른 숫자들로도 곱셈을 만들어서 이 숫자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수는 합성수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수에는 합성수, 소수 이렇게 음, 소수의 곱으로 이루어진 숫자들을 물어보는데요. 자, 여기서 그러면 구십을 소인수 분해했죠. 구십을 소인수 분해할 경우에는 구십에 보이세요? 자, 구십을 처음에 제일 작은 숫자들로 나눕니다. 소인수 분해하는 과정에서 나누기는 뒤집어서 쓰는 모양으로 나오죠. 자, 구십을 이로 나누면 이, 구십은 이의 절반이니까, 아, 절반으로 나누면 사십오로 나오고요. 사십오를 다시 나눌 건데, 어, 그 다음 사십오는 삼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삼, 일은 삼, 삼, 오, 십오 이렇게. 자, 이번에 십오는 오와 어떤 수로 곱해져 있다고 하네요. 자, 그럼 이 어떤 수는 뭘까요? 봤더니 삼이네요. 삼, 오, 십오. 자, 소인수 분해는 이렇게 해서 분해를 해서 각각의 소수들을 알아냈어요. 이렇게. 자, 그러면 구십은 어떻게 만들어진 거냐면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오로 만들어집니다. 이럴 경우에는 소인수 분해에서 나온 곱셈식은 중복되는 숫자는 제곱수로 나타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 자, 그러면 일 번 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다음 문제. 다음 수를 작은 수부터 차례대로 나열할 때 세 번째 수는, 자, 영을 기준으로 숫자의 배열을 배웠습니다. 왼쪽으로 가면 마이너스 영역, 플러스 영역은 반대로 오른쪽으로 가면은 갈수록 커지겠죠. 영을 기준으로 수직선에서 오른쪽으로 갔을 때 첫 번째 칸은 플러스 일, 그 다음은 플러스 이, 플러스 삼, 플러스 사 이렇게 자리를 잡고요. 점점 커지고 반대로 왼쪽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이렇게 자리를 잡겠죠. 자, 그렇다면 배열된 숫자를 봤을 때 가장 왼쪽에 있어야 되는 숫자는 누굴까요? 그렇죠. 마이너스 육이 여기쯤 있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육. 자, 그 다음 누가 오냐면 마이너스 삼이 와야겠죠. 그 다음 누가 와야 되냐면 이제 어, 마이너스 값들, 음의 정수들은 모두 썼으니까 나머지 양의 정수들을 배열을 할게요. 그러면 나와야 되는 숫자는 일, 그 다음 이, 그 다음 오. 그렇게 해서 자, 문제에서 원하는 건 세 번째 숫자죠. 세 번째. 작은 수로부터 세 번째니까 왼쪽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하나, 둘, 세 번째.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삼 번. x는 마이너스 이일 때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일의 값은, 자, x가 마이너스 이라고 돼 있는데요. 그럴 때 이 식의 값을 알고 싶다고 합니다. 자, 이 식은 다시 쓰면 마이너스 이에다가 x를 곱하고 더하기 일을 해라, 이런 표시죠. 그렇다면 x에 숫자를 넣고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이는 사죠. 마이너스와 마이너스가 곱하면 플러스로 변하고 플러스 일은 플러스 일 그대로 씁니다. 답은 플러스 오가 되겠네요. 삼 번입니다. 사 번 일 차 방정식 이 엑스 더하기 삼은 x 더하기 이의 해는, 자, 일 차 방정식인데요. 왜 일 차 방정식인지 볼까요? x 위에 제곱수가 이면은 이 차 방정식, 삼이면은 삼 차 방정식이겠죠. 그런데 지금 x가 하나만 있어요. 각각. 이 일은 존재만 있기 때문에 숫자로 쓰지 않아도 아, x가 하나만 있어서 식이 이렇게 표현이 됐구나. 그래서 일 차 방정식이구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엑스 더하기 삼을 했을 때 x 더하기 이. 자, 해를 구하세요 하면은 이쪽에 들어가는 x와 이쪽에 들어가는 x를 넣었을 때 값이 같아지는 것을 물어보는 거예요. 자, 그럼 일 번 마이너스 이를 넣었대요. 식을 써볼게요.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삼은 자, 마이너스 이 넣고 플러스 이 계산해 보겠습니다. 이는 마이너스 사 더하기 삼. 자, 이, 이 더하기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는 영 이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사 더하기 삼은 어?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 자, 마이너스 일은 영인가요? 같은 수가 아니죠. 그래서 이 번 답은 잘못됐죠. 다음 이 번 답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이 번 답 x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한다면 이 엑스 더하기 문제에서 나와 있는 식을 그대로 들어가고 마이너스 일을 넣어볼게요. 자, 마이너스 일을 넣습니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더하기 삼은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일 넣고 더하기 이. 곱셈식 이, 일은 이, 마이너스하고 플러스가 곱해졌으니까 마이너스, 그 다음 뒤에 더하기 삼 그대로 내려오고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 자, 앞에 거 더해보면 얼마냐면 마이너스 이와 삼을 더하니까 플러스 일이 나와요. 마이너스 일과 이를 더하면 플러스 일이 나와요. 어? 플러스 일과 플러스 일 같은 답이죠. 이제 답을 찾았네요. 네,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사 번은 이 번입니다. 오 번 좌표 평면에서 제사 분면의 위, 위 사 분면 위에 있는 점의 좌표는, 자, 사 분면 위에 있대요. 좌표 평면이란 무엇인지 먼저 모형을 볼게요. 자, X와 Y로 이루어진 이 표를 좌표 평면이라고 합니다. 자, 요 수직선이 X와 Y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겹쳐져 있는데요. 중간에는 영이겠죠. 영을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가면 플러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 이렇게 나오고, 왼쪽으로 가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y에서 위쪽으로 올라가면 플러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 쭉쭉쭉 올라가겠죠. 그 다음 아래쪽으로 간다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자, 요런 모양이 자리를 잡는데요. 사분면이라고, 사사분면 이렇게 말해요. 사분면이 있습니다. 일, 이, 삼, 사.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요. 그렇다면 사분면은 어디냐면 여기 영역이겠죠. 네, 사가 있는 요쪽 영역을 말합니다. 자, 그렇다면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에서 사 사분면 위에 있는 점의 좌표는, 자, 일 번부터 먼저 찍어볼게요. 자, 일 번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요렇게 마이너스 삼에서 마이너스 이를 만나야 되니까 x에서 y를 만나는 점은 삼 사분면에 있네요. 이 친구는. 자, 이 번 마이너스 일, x가 마이너스 일인데 y값은 플러스 삼이죠. 그러면 x가 마이너스 일이고 y값은 플러스 삼이니까 위로 올라가고 이렇게 만나는 점 이 사분면에 있습니다. 자, 삼 번 일, 마이너스 이. 자, 마이너스 이는 아래쪽에 있죠. 그러면 요 점이 되겠네요. 자, 삼 번이 사 사분면에 위치했네요. 자, 사 번도 한번 볼까요? 삼, 플러스 이. 자, 얘는 일 사분면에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육 번. 다음은 학생 스무 명의 윗몸 일으키기 횟수를 조사하여 줄기와 잎 그림으로 나타낸 것이다. 윗몸 일으키기 횟수가 여섯 번째로 많은 학생의 수는, 자, 줄기와 잎은 보시면 이하고 삼은 뭐라 그랬냐면 이십삼이라고 말해요. 줄기는 십의 자리 숫자입니다. 네, 십의 자리 숫자고 잎은 일의 자리 숫자들을 나누어서 넣은 거예요. 자, 그렇다면 줄기가 이고 잎이 삼이에요. 그럼 이 숫자는 이십삼인 친구를 나눠서 넣은 거. 그 다음은 이십사, 그 다음은 이십오인 친구, 그 다음 이십육, 이십칠, 이십구 이런 식으로 나온 횟수를 십의 자리에 있는 친구들을 기준으로 뒤로 세웠습니다. 자, 그런데 여섯 번째로 많은 친구를 물어보고 있어요. 여섯 번째로 많은 친구. 그렇다면 제일 많은 친구부터 거슬러 올라와야겠죠. 그러면 제일 많은 친구는 누구냐면 육십육이 첫 번째, 육십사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그 다음 사십구가 여섯 번째가 되겠네요. 그래서 답은 삼 번, 사십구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칠 번. 다음 삼각형과 합동인 삼각형은, 자, 합동인 삼각형은 꼭 맞는 쌍둥이를 찾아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저희가 하나 기준을 사-, 알고 가야 되는 게 있는데요. 삼각형은 세 각의 합이 몇 도냐면 백팔십 도이다 라는 기준을 알고 들어가야 돼요. 자, 백팔십 도에서 어, 하나, 둘, 세 개의 각을 더했을 때 백팔십 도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한 개의 각을 알 수가 없죠. 자, 이 각은 몇 도냐면 육십 더하기 오십 더하기 나머지 모르는 각을 더하면 백팔십이 나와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두 개 더했을 때 백십이니까 나머지 하나는 칠십이 들어가야 백팔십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나머지 각은 칠십 도입니다. 라는 거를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오십 도와 칠십 도 사이가 사 센티미터로 연결돼 있고요. 각이 육십, 오십, 칠십으로 만들어진, 어, 각은 삼각형은 어떤 것인지 찾아볼게요. 자, 일 번 오십 도와 칠십 도 사이가 사 센티미터 맞죠? 육십 도가 나오지 않아도 이 각이 육십 도인 건 알 수 있어요. 삼각형은 세 각의 합이 백팔십 도니까. 그러면 답은 삼각형의 합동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이 번이 아닌 이유는 오십 도와 육십 도 사이에 사 센티미터가 있어요. 오십 도와 육십 도 사이 여기가 사 센티미터라고 하는데 잘못되었죠. 그런 정보는 나와 있지 않죠. 자, 삼 번은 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래요. 센티미터는 사 센티미터만 나와 있고 여기가 삼인지 여기가 오인지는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잘못되었습니다. 사 번의 경우는 육십 도를 끼인 각으로 하고 삼 센티미터와 사 센티미터를 만들었다고 하는데 삼 센티미터의 정보는 나와 있지 않죠. 그래서 일 번 답은, 칠 번의 답은 일 번입니다. 팔 번 칠의 세제곱 곱하기 칠의 네제곱 나누기 칠의 제곱을 간단히 한 것은, 자, 제곱이라는 것은 칠의 세제곱은 칠이 일곱 번 곱해졌습니다. 그렇다면 칠의 네제곱은 칠이 또 네 번 곱해진 거죠.
둘, 셋, 넷. 자, 칠의 세제곱과 칠의 네제곱이 곱하기로 만났다는 게 결국 칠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있다는 거죠. 자, 모양을 보시면 제곱끼리는 곱하기로 만났을 때 위에 있는 숫자끼리 더하는구나. 그럼 반대로 나누기를 한다면 결국 빼기를 하는 거죠. 누구를? 지수에서 지수를. 위에 있는 숫자, 지수라고 말하는 이 숫자에서 빼는 거죠. 그럼 칠이 일곱 개 있다가 두 개를 뺐어요. 그러면 칠이 몇 개 있나요? 칠이 다섯 개 있겠죠. 그래서 팔 번은 이 번 칠의 다섯 제곱입니다. 구 번 다음 식을 전개한 것은, 자, x 더하기 이 괄호하고 곱하기, 다시 또 괄호하고 x 빼기 이 괄호 닫고, 자, 괄호 안에 식끼리 곱했어요. 자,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 x에다가 더하기 이, x에다가 빼기 이. 자, x의 곱셈이 시작되면 뒤에 있는 x에 한번 곱하고 뒤에 있는 마이너스 이에 한번 곱합니다. 자, 그러면 x의 제곱, x에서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엑스 이렇게 씁니다. 곱셈으로 쓰면. 자, 이제 x가 갔으니까 이가 갑니다. 이 곱하기 x 한번 하면 이 엑스, 부호는 플러스. 자, 이가 다시 마이너스 이한테 곱셈으로 들어갑니다. 이, 이는 사. 자, 부호를 볼게요. 이는 플러스고 뒤에 있는 이는 마이너스예요. 그래서 마이너스와 플러스가 곱셈으로 만나면 마이너스. 그러면 식을 볼 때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 자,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 엑스니까 지워지겠죠. 마이너스 플러스 똑같은 값일 때는 지워집니다. 그래서 남아있는 애들은 x의 제곱과 마이너스 사만 남아있죠. 구 번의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십 번 일 차 부등식 x, 오엑스는 이십오보다 작거나 같다의 해를 수직선 위에 나타낸 것은, 자, 해라는 것은 x는 얼마입니다. x의 범위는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에 지금 어떤 모양이 있냐면 x는 하고 하려고 했더니 오의 x가 곱해져 있죠. 자, 오의 x가 곱해져 있을 때 곱해질 때 이십오보다 작거나 같대요. 그런데 나는 x는 얼마인지를 구해야 돼요. 자, 오를 곱했을 때니까 반대로 오를 없애주면은 x만 남겠죠. 오와 x가 곱하기로 만났을 때 오를 없애는 방법은 반대. 곱하기의 반대는 나누기. 자, 그래서 나누기 오를 합니다. 그러면 오, 일은 오 없어져서 지워지죠. 자, 여기서 나누기 오는 왼쪽에도 했으면 반드시 오른쪽에도 해줘야 돼요. 그래야 균형이 맞습니다. 그러면 x는 얼마일까요? 이십오 나누기 오 하면 답은 오겠죠. 자, 다시 밑으로 내려와서 써볼게요. 그럼 모양이 x는 오 이렇게 남았어요. 나누기 오에서. 자, 작거나 같다고 돼 있습니다. x는 오보다 작대요. 그러면 숫자가 어디냐면 오보다 작은 사나 삼이나 이나 일이나 영이나 이쪽 방향으로 x가 들어가야겠죠. 오보다 작은. 네. 그러면 이쪽 방향으로 가되 같기도 하대요. 누구랑? 오랑. 자, 그럼 오가 여기 있다면 수직선에서 얘를 포함해서 데려가야 되니까 까맣게 칠해야 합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x의 범위는 어디다? 육, 칠, 팔, 구, 십이 아니라 오부터 시작해서 사, 삼, 이, 일 방향인 왼쪽으로 향한다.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됩니다. 십 번의 답은 일 번입니다. 여기까지 하고요. 십일 번부터 다시 녹음해서 올리겠습니다.